또 닭의 해잖아요.
아, 맞습니다.
저희 멤버 중에도 닭띠가 있는데 누구죠?
누구죠? 아, 전가요? 그렇죠.
맞나요?
<laughs> 네, 네.
전가요? 혼자 얘기하나요?
제가 바로 닭띠인데요.
네.
네, 이천십칠 년은 제가 열심히 해서 꼭 공찬의 해로 만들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뭐죠?
셋, 넷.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제가 이게 먹다 남은 이제 제가 먹다가 남은 거예요.
아, 그래요?
촬영 들어간다고 먹다가 남기고 들어갔던 고로케가 고로케 맛있습니다.
뭐라, 뭐라고요? 뭐라고요?
부끄러워서 못하겠어요.
아, 한번 해주세요.
네, 제가 남겨놓은 고로케가 있는데 고로케 맛있습니다.
네. 네, 일단 드셔주세요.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러워하는 것 같은데?
아닌데? 아니, 드세요.
이게 뭔지 알아요? 이 안에 게살이 들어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게살이 들어있어. 쫄깃쫄깃하고 고소하면서
음.
그 게살 맛이 입에서 쫙 퍼져요.
산들 아니? 아닌데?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
산들 아닌데?
아니, 너 먹어. 일단 먹어. 난 또 먹으면 되니까.
아닌데, 산들아.
너 남았나 이게?
이거 이거 이거.
어, 왜? 아니, 내 손이 없어져가지고.
아니, 근데 어떻게 다 고로케밖에 없어?
고로케가 그렇게 맛있으니까요.
진짜. 산들아, 아니다, 산들아.
다 같은 고로케인가? 다 같은 크로켓인가요?
다 같은 고로케 맛이.
산들아.
아, 일절만 해.
산들아, 나 세부 갔다 왔으니까 내가 갔다 온 거 세부사항 다 적어놔.
아, 여기 말이 한 마리도 없어. 왜? 빨리 말 풀어요, 형. 알았어.
우리 단체사진 찍어야 됩니다.
이 목장에 사는 말임. 이 으랴!
뭐야, 코 뭐야?
코뿔소! 제주도에는 코뿔소도 있습니다.
코 오리 아니야, 코 오리? 코뿔오리.
원뿔몬!
원뿔몬이래.
<laughs>
코뿔오리네.
원뿔몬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말짱 맞추기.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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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雨上がり空にかかる虹のように手を伸ばした君の声、まるで全てが色を変え輝く世界。 A to the B to the C to the D to the E flat。星のない空に浮かぶ月のように僕を照らす Moonlight Just your smile。
너 가져가상.
감사해요.
너 받으상.
왜 나 이런 게 제일 어려워 근데. 한 명씩 자기가 받고 싶은 상을 얘기해 볼까요?
난 총체적 난국상.
왜요?
에에에에.
총체적 난국상 왜 산들이에요?
총체적 난국상?
몰라.
총체적 난국이니까.
왜 왜?
산들이
괜찮은데?
아니면 총체적 난국상 받고 싶은 사람.
총체적 난국이야.
나요.
왜?
그냥.
받고 싶으니까 해요.
나 저 상 줘.
맞아,
일부러 그러지 마.
그래.
너 괜찮아.
너 괜찮은데 왜 자꾸 왜 이렇게 어.
못난 척 하려 그래.
야, 못난 척 하는 것도 일이다.
이게 제일 잘생겼는데 또 못난 척 하기가 힘드네.
그러면 저는 쇼챔 사랑상.
쇼상.
네, 저는 쇼챔을 사랑하죠.
우리가 쇼챔 사랑하잖아.
어, 네, 그걸 또 한 번에 말했네.
어? 아, 우리가 상을 만들면 안 되나요, 또?
어떤 거? 유상무 상무상.
아, 죄송합니다. 네. 말하면 안 되죠.
너무 하고 싶었나 보다.
상상, 상상 그 이상.
아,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상상 그 이상 어때요?
상상 그 이상. 상상 그 이상은 어떤 느낌이죠?
멤버가 갑자기 상상 그 이상으로 잘하거나 상상 그 이상으로 못하거나 이럴 때.
음. 아, 오늘 에스알 나왔어요.
어, 상상 그 이상이네.
아, 그러네요. 네.
인정합니다.
그런 거.
마지막으로 쇼챔 사랑상을 받으신 진영 씨가 사랑하는 마음을 한번 보여주시고 마무리하는.
형 쇼챔이 여자친구로 생각하고 음. 쇼챔, 쇼챔아 하면서 여자친구 정해주면 안 돼요?
쇼챔 baby baby. 쇼챔은 사랑이야. 널 위해 태어났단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멋있어. 고르는 거.
산들 오빠 왜 안 씻으세요?
<clears throat> 그게 무슨 소리지 대체?
아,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우리가 말을 진짜 잘해야 될 것 같아. 산들이 안 씻는 이미지 이렇게 한번 해주니까 이게 평생 안 씻는 애가 돼버리는 거예요.
나 무슨 우리 집에 물이 안 나오는 사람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어.
산들이 안 씻는 게 아니라 피곤할 때 약간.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의도인데 이제 이제 막 와전돼가지고.
이도류! 이도류!
난 목걸이, 목걸이, 낫또로, 낫또로. 아, 위에 먹고 있어야지.
나는 이웃 낫또로.
낫또 먹고 싶다, 낫또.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
우와! 이 노래가 뭐, 뭐였지? 어디서 나온 거지? 조로 칼. 이 노래 그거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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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한 대 맞고 웃으면서, 한 대 맞고 웃으면서. 여러분, 아, 절대 집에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 아, 진짜 아프잖아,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아픕니다. 저 산들이의 불쌍한 표정 좀 보세요. 늘 저렇게 맞고 사는 제 친구. 지켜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학교 폭력은 없어져야 됩니다. 선배에게 학교 폭력을 당하는 이 후배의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불쌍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옆에서 지켜줘야 합니다. 친구야, 괜찮니? 친구야. 어떤 선배가 태어났어? 어, 자, 연아이로 태어나서.
조금 더 연결.
아, 여러분,
아, 살려주세요!
선배가 선배. 아, 아, 일로 와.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선배가 후배를 때리면 안 됩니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면 나빠. 난장판 대기실. B1A4 아무 말, B1A4 난장판 잔치. 난장잔치.
이런 이거 뭐지?
어. 근데 이거 나는
이거 걸리면 그냥 너 그냥 아주.
쭉 찍어서 나눠서 웃어주시면 돼요. 이게 한, 한 움짜리.
그러니까 여기는 가만히 있고 여기만 움직이고.
어. 어, 뭐네? 와!
식은땀 났어 방금.
근데 산들이가 네네. 오늘 우리 깎아서 줄 거야?
깎아서 나도 먹고 같이 먹자고.
평상시에 안 주잖아.
아, 원래 안 주는데.
아, 평상시에 산들이가 안 주잖아.
그럼 방송용이 주지 당연히.
방송용이야?
그럼.
아니, 맨날 방송 맨날 카메라 들고 있어.
아, 맨날 카메라 들고 또 짜주지.
네가 뭐 먹고 있을 때 먹고 있을 때 내가 맨날 카메라 들고 있을 거야.
그럼 취하겠다 진짜. 맨날
맨날 카메라.
옛날에 내가 좀, 좀 서러웠던 게 아침에 딱 산들이가 용과를 엄청 맛있게 깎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산들아 나 하나만 줄래?
용과 아니고 그거 자몽이거든.
아, 자몽, 자몽.
내가 자몽은 진짜 못 주겠다 진짜. 내가.
자몽을 열심히 깎는데 내가 하나 달라고 했는데 안 주는 거야.
아니 용과는 줄 수 있어. 용과는 진짜 깎기 쉬워요. 칼로 그냥 깎으면 되는데 자몽은 손으로 일일이 까고 나는 또 힘들게 먹는다고. 얘 지금 살이 들려가지고 말도 안 돼.
Every day, every day 너와 함께 거리를 걷는다 걷는다 다시 함께 걷는다면 우리 함께 걷는다면 yeah, yeah, 둥 좋겠다.
보면서.